최근 가파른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솔라나에 대해 시황과 이슈, 그리고 전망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상담 문의 번호가 나가고 있으니 개별적인 매매 타점이나 투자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큰 흐름과 투자자들이 참고할 수 있는 시장 맥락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솔라나는 이십구만 원대 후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이십만 원 초중반 구간에서 거래되던 것을 감안하면 큰 폭의 반등을 이뤄냈죠. 구월 들어서는 삼십사만 원을 넘보는 강세를 보였지만 단기적으로 차익 매물이 쏟아지며 다시 이십구만 원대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단기 조정 국면에 들어선 것이죠. 거래량은 여전히 활발하게 유지되고 있어 단순히 추세가 꺾였다기보다는 상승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솔라나의 가장 큰 이슈는 네트워크 안정성과 성능 개선에 관한 부분입니다. 과거 잦은 다운타임과 네트워크 오류가 논란이 되었지만 올해 들어 mainnet 업그레이드와 검증자 구조 최적화로 상당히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디앱과 엔에프티 프로젝트들이 다시 솔라나 생태계로 돌아오거나 새롭게 진입하는 사례가 늘고 있죠. 이 부분이 투자자들에게는 신뢰 회복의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흐름은 디파이와 엔에프티 시장에서의 존재감 회복입니다. 솔라나는 과거 엔에프티 붐의 수혜를 크게 받던 프로젝트 중 하나였는데 최근엔 디파이 티비엘 총 예치자산 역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과 비교했을 때 여전히 격차는 크지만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처리 속도 덕분에 유저와 개발자들이 다시 모여들고 있는 것이죠. 특히 미국 기관들의 관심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솔라나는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의 선택지가 아니라 점점 기관 참여가 늘어나는 네트워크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자산운용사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논의에 이어 솔라나 같은 대형 알트코인도 상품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당장은 실현되기 어렵지만 이런 논의 자체가 장기적인 성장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 보면 현재 이십구만 원 초반에서 강력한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방어하는지 여부가 단기적으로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 이 구간을 지켜낸다면 다시 삼십일만에서 삼십삼만 원대로의 반등 시도가 가능하고 이후 거래량이 붙으면 삼십사만 원 이상을 재차 노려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십구만 원 지지가 무너진다면 이십칠만 원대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매매 전략은 개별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번호를 통해 별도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장기적으로 솔라나의 가장 큰 무기는 여전히 속도와 확장성입니다. 이더리움이 확장성 문제로 레이어 투 생태계에 의존하고 있는 반면 솔라나는 자체 mainnet에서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를 유지하고 있죠. 이 부분이 글로벌 디앱, 게임파이, 엔에프티 프로젝트들을 끌어들이는 핵심 경쟁력입니다.
최근 글로벌 게임사들의 블록체인 게임 런칭 계획에도 솔라나가 언급되고 있고 이는 향후 대규모 유저 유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솔라나의 급격한 상승은 단기적인 차익 실현 압력을 불러올 수 있고 글로벌 규제 환경 역시 변수입니다. 특히 미국 규제 당국이 알트코인들을 증권으로 분류할 가능성을 여전히 열어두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변동성은 언제든 확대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송 리스크가 해소된 리플 사례처럼 장기적으로 명확한 규제 틀이 마련된다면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솔라나는 단기 조정 국면에 들어서 있지만 전체적인 상승 추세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십구만 원대 지지를 지켜낸다면 반등 여력이 충분하고 장기적으로는 네트워크 개선과 생태계 확장이 가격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 결국 지금 솔라나는 조정 속 매집 구간으로 볼 수 있고 투자자들에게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한 획을 긋게 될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도 같은 자료입니다. 여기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안내. 이 문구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이 순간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료 리딩방, 유료 강의, 유료 채널들이 넘쳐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 역시 이 시장에서 수없이 헤매고 잃어보고 깨지고 그러다가 결국 성공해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들께 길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화면 보세요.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이 말은 여러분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도 아무리 괜찮은 종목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국 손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상승의 초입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승이 끝나기 직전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냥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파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분석한 차트, 시장 흐름, 실시간 데이터에 근거해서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문자, 톡, 텔레그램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그냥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실제로 수익 날 확률이 높다는 근거가 있는 자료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 문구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가 코인 할 때 가장 바라는 순간이 뭐예요? 바로 장대 양봉, 크게 올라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때나 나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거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은요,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과거 데이터, 흐름, 심리 분석, 차트 구조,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서 확률이 높은 시점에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 시점에 사니까 다음날 양봉이 터졌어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비트코인 이미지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코인 로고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만 봐왔던 기회의 문입니다. 터치 한 번이면 여러분도 그 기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손가락으로 이 숫자를 톡 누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세요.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대응 가능한 코인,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할 종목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더 자주 쓰신다면요? 걱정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육육일일 이렇게 검색해서 친구 추가만 해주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부터 장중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딩방이 아닙니다. 진짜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전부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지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까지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단순히 따라만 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에서 수년간 살아남았고 수익도 내봤고 손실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다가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최소한 돌아가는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음에, 좀 더 보고 이런 말은 항상 늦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정보와 타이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정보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혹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고 누군가는 망설이다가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잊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